가사죠.
자, 아. 지금 무대 앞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 일 위로 뽑힌 네, 우리 정국 씨가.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문제 내주세요.
자, 나를 가장 잘 표현한 비티에스 노래는 어떤 거예요?
시차.
정답. 바로 맞추냐? 뭐야? 제 곡에도 시차도 있고 Euphoria도 있고 Begin도 있는데 왜 하필 시차죠?
시차가 최근 곡이잖아요.
제일 최근이니까.
나 나. 만족? 음. 불만족? 있네. 좀만 더 주세요.
첫 번째만 알려주세요.
아,
이 앨범 중에 어떤 노래 어떤
정국. 박지혁.
Yes.
자,
어, 정국.
정국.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
정답. 어, 어떻게 알았어요?
비.
비.
도전 자. 실패.
나나나.
맞추신 분이 그 파트 부르셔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랩, 랩인데요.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
근데 예쁜 가사죠.
아티스트.
아미. 아미는 우리의 영원한 아티스트라서.
뭐?
존 레전드.
푸른 곰팡이.
난 저스틴 비버
끄니
정국. 너는 남준아, 너는 참된 리더다.
진짜? 아니다. 아닙니다.
아니, 정국 베개?
베개 땡!
힌트, 힌트.
힌트. 정국 신발 땡!
신발.
제이홉. 제이홉.
턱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땡. 한국 거의 안 했는데 땡이. 장비를 살 때 가성비를 따.
아래.
제가 느끼는 감정 단계가 있는.
지민 씨.
지민.
어.
아, 마음에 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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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바로 가시죠.
자연스럽게.
어떻게 알았어요?
네, 호! Let's go!
나나나.
하는 거죠?
Control C, Control V.
본 받아야 될 것 같아.
이런 게 있어요.
진!
일곱 남자.
여러분 맛집 많이 찾아오세요. 들어오세요. 맛집입니다. 방탄소년단 맛집입니다.
그러게요.
일단은 뭐 토코페디아 통해서 많은 인도네시아 팬 여러분들에게
뭔가 한, 모든 게 가능하고 모든 게 항상 된다.
오.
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올 한 해도 어, 저희 한번